스마트 미러링 멀티미디어 신규 적용 판매가격 기본형 이천팔백삼십팔만에서 삼천오백이십사만 원. 쌍용자동차가 외관을 개선하고 상품성을 높인 이천십팔 코란도 투리스모를 출시했다고 삼 일 밝혔다. 쌍용차에 따르면 새 차의 가장 큰 변화는 전면의 후드 캐릭터라인과 램프다. 또 라디에이터 그릴의 크기를 키웠고 엘이디 주간주행 등을 그릴 상단의 크롬라인과 연결시켜 일체감을 살렸다. 이와 함께 범퍼와 안개 등의 디자인을 일부 개선했고 외장색은 아틀란틱 블루 컬러를 추가했다. 편의성도 높였다. 전방 장애물 감지 센서를 탑재해 주차가 쉽도록 했고 스마트 기기 연결성과 활용성을 높일 스마트 미러링 시스템도 도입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미러링 서비스를 제공하며 와이파이를 통해 안드로이드 디바이스의 모든 앱을 연동할 수 있다. 새 차는 구인승과 십일인승이 있다. 판매 가격은 기본형의 경우 케이엑스 이천팔백삼십팔만 원, 십일인승 전용, 티엑스 삼천사십일만에서 삼천칠십육만 원, 십일에서 구인승, 알엑스 삼천오백이십사만 원, 공통, 아웃도어 에디션 삼천이백사십구만 원, 구인승 전용, 이다. 높이를 차별화한 고급형 샤토는 하이루프 사천삼십육만에서 사천육십구만 원, 십일에서 구인승, 하이리무진 오천이백이십만 원, 구인승 전용, 이다. 오아름 기자 오어 오토타임즈. 코. 케이아 쌍용차, 티볼리로 코나 꺾고 르노삼성도 꺾었다. 하이빔면, 자동차 구름 속에 감춰진 연료전쟁 내수 위축된 르노삼성, 반전카드 없을까.